안녕하세요 여러분, 옌마드입니다. 혹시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고 지쳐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나요? 그렇다면 잘 들어오셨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어렵고 또 많은 에너지를 쏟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인간관계잖아요. 저 역시도 극내향형 인간이다 보니까 인간관계 스트레스가 정말 정말 심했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막 인간관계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확실한 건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를 정말 정말 안 받는 편이거든요. 살면서 누구랑 싸웠다라고 할 만한 일도 없었고요. 지금도 누가 저한테 너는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누구야? 라고 물어보면 딱히 떠오르는 사람이 없어요. 정말로. 그래서 제가 평소에 어떤 마인드로 인간관계를 대하고 어떤 철칙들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늘 이야기하지만 절대 제 얘기가 정답이 아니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관계에서 계산을 하지 않습니다. 우선 저는 원래부터 계산적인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게 제가 뭐 착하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관계에서 계산이라는 걸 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연인이든 친구든 어떤 관계든 이 사람이 나한테 이만큼 해줬으니까 나도 똑같이 해줘야지 라는 생각으로 어떤 행동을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고요. 남을 도와줄 때는 그 어떤 것도 바라지 않고 도와주면서 살아왔거든요. 근데 저랑 가까운 사람들은 이런 저를 조금 답답해하던 시기가 있었어요. 상대방은 너한테 해준 게 없는데 너는 왜 그렇게까지 해주냐? 왜 자꾸 손해를 보냐? 제가 처음에는 그 말을 듣고 아니 나는 별 생각 없이 해준 거다. 왜 상대방이 뭔가를 해줘야만 내가 해줘야 되고 왜 내가 해줬다고 해서 상대방이 꼭 나를 도와줘야 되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가까운 사람들 얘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내가 이 관계에서 진짜 손해를 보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살면서 처음으로 제가 관계에서 계산이라는 걸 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행동을 하려다가도 내가 지금 이걸 해주는 게 맞나? 이 사람은 나한테 뭘 해줬지? 혹은 이 사람은 나한테 10만큼의 선의를 베풀었는데 내가 15만큼의 도움을 줘도 되는 건가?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에 들기 시작한 거죠. 근데 여러분, 인간관계 스트레스가 전혀 없던 제가 이런 걸 계산하기 시작한 순간부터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 거예요. 뭔가 상대방의 행동을 분석하려고 하니까 그 관계 자체가 저한테 짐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물론 인간관계가 give and take라는 말은 저도 어느 정도 공감하지만 사소한 거 하나하나 계산하는 게 습관이 되면 거기서 오는 피로감과 스트레스가 정말 큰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차라리 내가 좀 더 손해를 보더라도 아무 생각 없이 해주는 게 훨씬 마음이 편하고 스트레스를 안 받더라고요. 두 번째는 어떤 관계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기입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고 인간관계를 맺다 보면 의도치 않게 서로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는 일이 생기잖아요. 근데 여러분, 뭐 직장 상사가 나한테 일방적으로 상처를 주는 것처럼 내가 막을 수 없는 상황도 있지만 사실 동등한 관계에서 상처를 주고받는 일은 그 관계가 필요 이상으로 가까워졌기 때문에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너무 가까워지면 서로의 모든 면을 보게 되고 사소한 단점이나 습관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고요. 진짜 위험한 건 나도 모르게 상대방한테 기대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상대방이 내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 사람은 실망감과 배신감을 느끼거든요. 그리고 가까워지면 불필요한 간섭이 생기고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에 내가 쉽게 상처받을 일이 많아져요. 그래서 저는 친구든 지인이든 어떤 관계든 딱 나만의 선을 정해두고 필요 이상으로 가까워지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사실 이건 제가 상처받고 싶지 않아서 생긴 일종의 방어기제인 것 같기도 한데요. 저는 가족을 제외하고는 아무리 친한 사람도 두 달에 한 번, 많으면 한 달에 한 번 정도 만나거든요. 이렇게 모든 사람이랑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니까 상처받을 일도 없고 실망할 일도 없고 싸울 일도 없어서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사람이 인간관계에 쓸 수 있는 에너지가 한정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모든 사람한테 에너지를 쏟으려고 하면 결국 내 에너지는 고갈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가진 한정된 에너지를 가장 소중한 가족들과 반려동물에게만 쓰려고 하는 편입니다. 세 번째는 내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하지 않기입니다. 그게 내 자랑이든 약점이든 간에. 사실 저는 힘든 일이 있어도 지인들한테는 이야기를 잘 안 털어놓는 편이에요. 저도 한 20살, 21살 때까지만 해도 친한 친구들한테 힘든 일이나 가정사 이야기를 털어놓곤 했었는데 왠지 모르게 그런 얘기를 하고 집에 돌아오면 마음 한켠이 되게 찜찜하더라고요. 내가 너무 많은 걸 얘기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실제로 제 친한 친구가 제 힘든 이야기를 다른 사람한테 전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적이 있는데 그때 되게 상처를 받아서 그 이후로 더 제 얘기를 안 하게 된 것 같기도 해요. 좀 냉정하게 들릴 수 있지만 부정적인 이야기를 해봤자 상대방이 해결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결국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해야 되는 거잖아요. 물론 아주 소수의 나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사람한테는 솔직하게 털어놓는 게 필요할 수도 있어요. 다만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모든 사람한테 내 힘든 점이나 약점을 쉽게 드러내는 건 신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누군가는 내 약점을 가지고 나를 이용하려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힘든 일이 있을 때는 혼자 일기를 쓰면서 마음을 해소하고 해결책을 찾아나가는 편이고, 정말 너무 힘들어서 누구한테라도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다 싶으면 가족한테 이야기하거나 심리상담사를 찾아가요. 저는 그게 100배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내 자랑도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아요. 예전에는 저도 뭔가 잘 된 일이 있으면 막 여기저기 말하고 싶고 SNS에 올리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자랑을 안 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제가 책을 읽다가 되게 충격받은 구절이 하나 있는데, 질투는 감정을 실천까지 이끌어내는 힘이 가장 강한 감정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가 여러분한테 질투심을 느꼈을 때 나쁜 마음을 실제 행동으로 옮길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물론 잘 된 일이 있으면 축하받고 싶은 게 인간의 본능이지만 또 남이 잘 되는 걸 보면 배 아픈 것도 인간의 본능이거든요. 자랑해서 남들이 나를 부러워하게 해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고 내가 행복하면 된 거예요, 여러분. 자랑은 내가 정말 잘 되길 바라는 가족이나 애인한테만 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아직 오래 살아보진 않았지만 일찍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가장 뼈저리게 느낀 게 이건 것 같아요. 내 장점이나 잘 된 일은 굳이 내 입으로 말하지 말자. 네 번째는 불필요하게 적을 만들지 않기입니다. 저는 살면서 누군가랑 싸우거나 손절을 한 적이 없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제가 인간관계를 잘해서가 절대 아니고요. 먼저 싸움을 걸어오는 사람한테 저는 단 한 번도 대꾸를 해준 적이 없어요. 예를 들어 누가 저를 오해하거나 막 부정적인 감정을 쏟아내면서 공격을 하잖아요. 그럼 저는 속으로는 너무 억울하고 하고 싶은 말도 많고 천불이 나지만 절대로 그 감정을 티내지 않고요. 아, 너가 기분이 나빴을 수 있겠다. 너가 그렇게 생각했다면 내가 진심으로 미안해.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해주고 조용히 멀어집니다. 제가 왜 이렇게 하냐면요. 상대방은 제 생각과 의도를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일방적으로 너 왜 그랬어? 너 나빠라고 하는 거잖아요. 저는 최소한 화를 내기 전에 침착하게 이야기를 꺼내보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나 너의 행동이 이러이런 부분에서 서운했어. 혹은 이런 부분이 잘 이해가 안 가 라고 이야기를 했다면 저는 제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어떤 부분이 오해였는지 하나하나 설명하려고 노력했을 거예요. 하지만 상대방이 처음부터 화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나오는 상황이라면 대꾸하지 않고 조용히 멀어지는 게 똑똑한 손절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나를 오해하는 사람한테 에너지를 써봤자 그거야말로 진짜 시간 낭비, 감정 낭비거든요. 이미 나한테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아무리 해명하고 내가 얼마나 억울한지 설명해봤자 그들은 이미 오해라는 틀에 갇혀있기 때문에 소용이 없을 때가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 저는 인생에서 적을 만들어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다고 생각해요. 평생 다시 볼 일 없을 것 같던 사람이 예상치 못하게 어떤 상황에서 나한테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사회는 생각보다 좁고 인간관계는 거미줄처럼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을 때가 많거든요. 나중에 어떤 사람이 내 중요한 기회를 막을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부정적인 감정을 쏟는 사람한테는 웃으면서 조용히 거리를 두는 게 현명한 대처라고 생각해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의 의도를 나 혼자 어림짐작하지 않기입니다. 인간관계에서 트러블이 생기는 가장 큰 이유는 오해에서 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책 구절이 하나 있는데요. 산다는 것은 사람들을 오해하는 것이고 오해하고 오해하고 또 오해하다가 신중하게 다시 생각해본 뒤에 또 오해하는 것이다. 그만큼 우리는 살면서 서로를 끊임없이 오해하고 상처를 주고받게 돼요. 제가 예전에는 그런 게 되게 심했거든요. 예를 들어 친한 친구가 평소보다 내 카톡을 늦게 보거나 아니면 내가 한 말에 좀 반대 의견을 표한 거예요. 그럼 이 행동 하나 가지고 저는 머릿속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얘가 나를 싫어하나? 내가 뭘 잘못했나? 날 무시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거죠. 상대방은 아무 의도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요. 다들 이런 상황 한 번쯤 겪어보지 않으셨나요? 저는 사실 지금도 사람들이랑 대화할 때 상대방의 표정이나 말투 하나하나에 되게 신경이 많이 쓰여요. 누군가를 만나고 집에 돌아와서도 아까 내가 말 실수한 건 아닐까? 계속 대화를 곱씹게 되고 혼자 오해를 키우면서 계속 속앓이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상대방의 말과 행동의 의도를 혼자 짐작하는 이 습관은 무조건 고치셔야 돼요. 이게 왜 문제냐면 우리 뇌는 비어있는 공간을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정보가 부족하면 우리가 아는 한도 안에서 부정적인 방향으로 그 빈 공간을 채워버리는 습성이 있어요. 한 번 만들어진 오해는 어느 순간 내 머릿속에서 사실이 되고 관계는 서서히 망가지게 됩니다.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직접 물어보는 거예요. 혹시 내가 아까 한 말이 기분 나빴어? 라고 솔직하게 물어보는 게 나아요. 90% 이상의 확률로 상대방은 아무 생각 없었을 거거든요. 직접 물어보기 좀 그러면 본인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뭐 오늘 안 좋은 일이 있나 보다, 피곤한가 보다 생각하고 그냥 잊어버리세요. 우리가 상대방의 머릿속에 직접 들어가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불필요한 상상으로 스트레스 받고 관계를 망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인간관계 스트레스 안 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요즘 제가 가장 크게 느끼는 게 뭐냐면 예전에 제가 인간관계에 막 집착하고 스트레스 받아 할 때는 오히려 사람들이 저한테서 멀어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인간관계에 쓰는 에너지를 줄이고 그 에너지를 나한테 쓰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알아서 먼저 다가오더라고요. 결국 인간관계의 핵심은 내가 먼저 멋있는 사람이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내 삶을 주체적으로 채워나가고 내 가치관대로 단단하게 살아가며 인간관계도 자연스럽게 잘 풀릴 수밖에 없다고 확신해요. 인간관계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에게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